마카오 가족 여행. 딸들이 가족 여행지로 프랑스를 제안했을 때 여행 일정 등이 너무 길다고 하였지요. 대안으로 선택한 곳이 바로 마카오였습니다. 큰딸이 여행 일정 기획 및 호텔 등을 예약했지요. 마카오는 인천에서 비행기로 3시간 45분 정도 걸리는 가까운 듯 하면서 먼 곳이었지요. 여행 일정은 3박 4일이었습니다. 첫날 11시에 출발하는 비행기 탑승 위해 인천대교 지나 찾아간 인천국제공항. 손가락을 꼽아보니 오랜만이었습니다. 공항 내부가 많이 변해 있더군요. 그렇지만 세계 일류 공항이라는 명성 못지않게 멋졌고 많은 여행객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비행기 탑승을 기다리다 전통 가장행렬이 보여 재미있게 구경을 하였지요. 비행기 출발 시간이 되자 탑승권 제시하고 탑승구 쪽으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비행기가 출발하자 공항 근무자들이 손을 흔들어주네요. 비행기 이륙 후 금방 바다가 나타났습니다. 방파제도 보였고요. 저것은 뭔가요? 배인가요? 흰 구름 뒤로 하고 비행기가 3시간 20분 정도 비행을 하자 바다가 보이기 시작하더군요. 비행기 고도가 더욱 낮아지자 마카오 모습이 뚜렷이 보였습니다. 드디어 비행기가 마카오 공항에 착륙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입국 수속 끝내고 공항에서 택시를 타고 호텔로 향했습니다. 멋진 사이방 대교가 나타났고 야자나무가 지나갔습니다. 근사한 고층 건물과 강물도 보였고요. 숙소인 소피텔 호텔에 도착해서 딸들이 체크인을 하였답니다. 로비는 투숙객들로 계속 붐볐습니다. 방에 들어가 보니 깨끗하고 편안해서 마음에 들었지요. 커튼을 제치고 창밖을 보니 전망도 아주 좋았습니다. 조그만 배가 지나다니는 모습이 정겹더군요. 호텔에서 짐 풀고 쉬고 난 뒤에 저녁 식사하러 밖으로 나왔습니다. 길에 사람들이 많더군요. 버스 정류장에도 많았고요. 주변을 둘러보니 차도 폭이 좁아 버스 타는데 조심을 해야겠더군요. 호텔 근처에 있는 딤섬 맛집을 찾아가 저녁 식사를 하였답니다. 식사 후 번영의 나무쇼를 보러 가기 위해 거리를 지났습니다. 야경이 화려하더군요. 멋있었습니다. 윈 마카오 호텔의 로툰다 아트리움에 가보니 이미 쇼를 보러 많은 사람들이 와 있더군요. 쇼가 시작되자 조각 문양과 음악, 비디오와 조명이 어울린 장면에 탄성이 저절로 나왔습니다. 아트리움 천장에서 나온 물고기들이 춤추고 나뭇잎이 흐트러지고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고 있는 것 같네요. 아트리움의 바닥이 열리면서 서서히 떠오르는 번영의 나뭇잎은 모두 순금과 황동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다음에는 윈 마카오 분수쇼를 구경하였습니다. 다양한 장르의 음악에 맞추어 공중으로 치솟는 분수는 현란한 조명과 어둠 속에서 조화를 이루어 환상의 세계로 이끌고 갔습니다. 숙소 오는 길에 본 거리의 야경이 갈 때와는 또 다른 모습으로 다가와 분위기를 고조시키더군요.